귀신 보는 남자. 병원. 그날은 날씨가 참 불쾌지수가 높았던 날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억합니다. 장례식장에서 담배를 태우러 밖에 나와 더운 날씨 때문에 짜증을 부렸었거든요. 왜 그런 날씨 있잖아요. 습하고 뭔가 이상한 날씨. 그렇게 들어가서 한참 사람들이 드나들고 지치고 피곤해서 잠시 옆방에서 눈을 감았습니다. 장례식장은 다른 곳과 비교해 잠이 잘 오는 곳 중 하나입니다. 이유는요, 귀신들이 자신이 데려갈 사람을 고르는 의식을 하기 위하여 주변의 잡소리가 안 들리게 한다는 미신이 있더라고요. 잠을 자고 일어난 저는 새벽 2시쯤 잠을 깼어요. 장례식장은 뭐 아시다시피 친구의 부모님, 친구들이 모여 있었고 저는 담배를 한 대 태우고 커피를 마시러 병원 홀로 들어갔습니다. 그거 아시죠? 병원에서 새벽에 걸어 다닐 때 그 발자국 소리는 그 어떤 발자국 소리보다 크다는 거. 그렇게 자판기 앞에서 커피를 눌렀는데 그 자판기 기계 돌아가는 소리는 얼마나 큰지 아실 겁니다. 그렇게 제가 돌아오는 길에 접수센터 맞은편에 큰 대형 거울이 있습니다. 그쪽으로 지나가는데 뭔가 쓱 하고 지나가더군요. 평소에 귀신을 많이 보던 터라 별 의심 없이 지나가는데 이상하게 제가 걸을 때 뚜걱뚜걱 소리가 두 번씩 들리더라고요. 누군가 나와 같이 걷는 기분이랄까요? 그렇게 저는 기분이 싸해서 얼른 내려가는데 병원 휴게실 쪽에 보면 컵라면 자판기가 하나 있습니다. 그 자판기의 불이 확 꺼지더라고요. 저는 아, 뭔가 진짜 안 좋네라는 느낌을 받아 빨리 사람들하고 합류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서둘러 길을 내려가는데 그날따라 유난히 계단이 길어 보였습니다. 계단을 돌아 내려가면 바로 옆에 응급실이 있고 그 옆 계단으로 다시 내려가야 장례식장입니다. 그날따라 유난히 꺼림직한 기분이어서 빨리 걸음을 재촉하였습니다. 응급실을 지나쳐 계단으로 내려가는데 이상하게 항상 켜져 있는 비상등이라고 해야 하나요? 계단을 지나다니면 넘어지지 말라고 불이 켜지는 시스템, 그 전구가 켜지지 않았습니다. 정말 이상했죠. 그러고 저는 생각했습니다. 아, 차라리 밖으로 나가서 돌아서 가야겠다.
병원 밖으로 나가면 택시 정거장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사람들이 있어서 무서움은 덜할 거란 제 생각이었습니다. 그렇게 발걸음을 병원 밖으로 옮겼습니다. 그렇게 발을 재촉하고 있는데 한 아저씨를 보게 됐습니다. 택시를 타고 계셨는데 기사분은 손님을 기다리다 지쳐서 잠이 드신 것 같았고 조수석에 웬 아저씨 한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. 지금 이 시간에 택시를 타고 있다니요. 더군다나 택시를 탔는데 기사분이 자고 있는 게 이상했습니다. 저는 이상한 기분에 기사분을 깨워야겠다는 생각이 간절해졌습니다. 그렇게 차 앞으로 다가가는데 조수석에 있던 그 남자의 눈빛이 저를 죽일 듯이 노려보고 있었습니다. 예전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건 사람의 눈이다라고. 정말 실감이 나더군요. 소리를 지르지도 못하고 몸도 안 움직였습니다. 그냥 멍하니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무작정 뛰었습니다. 뛰고 또 뛰어서 그렇게 친구 장례식이 진행되고 있는 방에 가서야 마음이 진정되었습니다. 친구들에게 아까 있던 말을 이야기했습니다. 친구들의 반응은 하나 같았습니다. 야, 약 먹었냐? 너 피곤한가 보다. 피곤해서 헛것이 보였다. 그런데 여기서 저는 충격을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제 친구 옆 호실에서 이제 나가시는 고인의 영정사진을 보았는데 그때 제가 본 그 눈의 인물과 동일 인물 같았습니다. 그 눈은 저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한 것일까요? 들리는 이야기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분이라고 하더군요. 비참하게 돌아가신 인생이 아까워 집에 가고 싶어 택시에 타고 계셨던 것은 아니었을까요?